안녕하세요. 모아자 코칭 영어 크리쌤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방문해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제가 앞서서요, 모아자 코칭 영어라고 했는데요. 모국어를 탄탄히 하여 아웃풋이 빠르게 나타나는 자기주도 영어 학습 방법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새학기가 시작되고 나면 교재에 대한 문의가 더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파닉스와 사이트 워드 끝나고 나서 선생님 어떤 교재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가요? 라는 문의가 가장 많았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파닉스 사이트 워드 끝나고 이 교재 사용하면 좋아요 라는 영상을 찍어 드렸는데요. 혹시 지금 이 영상 안 보셨다면 이 영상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는요, 지금 reading책 중심으로 추천을 드려서요. 오늘 영상에서는 파닉스 사이트 워드 끝나고 나서 하면 좋은 아이들의 말하기 능력을 향상시켜줄 coursebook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coursebook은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이렇게 네 가지 영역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요. 특히나 대부분의 coursebook, 특히 스타터 단계 또는 1, 2단계 책들은요, 듣고 말하는데 커리큘럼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파닉스 사이트 워드 끝나고 바로 reading 책을 하기 힘든 친구들에게 듣고 말하는 연습을 하기에 좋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유명 어학원에서 사용하는 coursebook부터 엄마표로 사용하면 좋은 coursebook까지 모두 모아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혹시 저 이 교재 너무 마음에 드는데 좀 자세하게 교재 사용 가이드 부탁드립니다 하는 교재들이 댓글에 많으면요, 제가 댓글 참조해서 친절한 교재 사용 가이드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크게 국내에서 제작된 coursebook 그리고 외국에서 제작된 coursebook을 좀 나눠서 설명드리고요. 각 coursebook마다 특징이 있거든요. 그 특징을 짚어드릴 테니까 우리 아이에게 잘 맞는, 우리 아이의 단계에 잘 맞는 coursebook을 선택을 하셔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이로 하이로.
국내에서 제작된 coursebook들은 대부분 우리나라 학습자들을 정확히 파악해서 그 학습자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아이들이 공부할 때 아무래도 조금 재밌어 하는 교재입니다. 첫 번째 책은요, 유명 어학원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Come On Everyone입니다. 엄마표로 하시는 분들이 이제 학원에서 어떤 교재를 많이 사용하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Come On Everyone은 지금 많은 유명 어학원에서 사용하고 있고요. 이 교재는 파닉스, 사이트 워드 끝난 친구들에게 좀 적합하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모아자에서 아웃풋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 책 역시 아웃풋이 많이 강조된 책입니다. 아웃풋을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4페이지마다 이렇게 speaking task가 있습니다. Speaking task에도요, 이렇게 게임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말하기 연습하는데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한 이렇게 기본 문장들을 여러 번 따라하면서 익힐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Coursebook마다 다른데요. Grammar 해가지고 따로 분리한 책이 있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문장 구조를 익히면서 문법을 익힐 수 있도록 구성된 coursebook도 있죠. 그리고 이 책은요, 그 초등학교 저학년 유치부 아이들에게 좋은 이유가 이렇게 일러스트레이션이 좀 귀엽고요. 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게임 중에서도 카드를 이용한 게임이 있고요. 이렇게 스티커 구성도 있습니다. 제가 교재를 선택할 때 저학년 아이들에게 선택할 때는 가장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 음원입니다. 음원을 반복해서 들어야 하잖아요. 근데 이 책은 이렇게 CD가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음원을 들을 수 있는 거고 하나는 DVD 해가지고 여러 가지 영상 자료들도 있는데요. 아이들의 흥미를 자극하기 위해서 중간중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 안에는요, 이렇게 mini book, 아이고, 이렇게 mini book이 한 권 더 있습니다. 연극 영어 동화를 할 수 있는 mini book인데요. 이렇게 앞에는 스토리가 있고 스토리를 읽다 보면은 이제 한 선택 지점에 옵니다. 이렇게 다른 선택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다른 결과가 책 뒤에 있는데요. 6권의 책마다 이런 스토리가 있어서 책 다 진행한 다음에 이렇게 mini book 통해서 아이들이 다시 그 기본 문장을 복습하고 또 읽어보는 재미도 있어서 저는 이 mini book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솔직히 이 교재가 어학원에서 많이 사용되는 이유는 자료들이 좀 어마어마합니다. PPT 자료가 있는데요. 여기 PPT 자료 보이시죠? 이 PPT 자료는 학원에서 가르치는 선생님들에게도 도움이 되겠지만 집에서 엄마표를 하신다면 이 PPT 보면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와 복습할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교재를 설명을 드리면 부모님들이 선생님 워크북 꼭 사야 되나요? 또 다른 구성도 있는데 그거 꼭 구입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 책만 잘 활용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책을 중심으로 학습하시면 되고요. 선생님들의 경우라면 이렇게 워크북을 사용하거나 이렇게 테스트지 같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집에서 엄마표로 하신다면 꼭 이렇게 워크북이나 다른 부가자료들은 꼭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더 부가자료가 필요하시다면 사이트 제가 밑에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요. 아이들과 할 수 있는 worksheet, 그 다음에 플래시카드 이런 거 다 있으니까 무료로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책은 이퓨쳐의 Hand in Hand입니다. 스타터부터 6단계로 이루어져 있는 이 책은요. 스타터 레벨과 1 레벨을 그냥 저학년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게 구성되어 있고요. 이 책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가장 큰 장점은요. 그냥 단순한 영어 대화, 회화를 배우는 책을 넘어서서 약간 지식을 함께 배울 수 있도록 구성된 부분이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 책은요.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레벨 차이가, 갭 차이가 크지 않아서요. 그 레벨 다음 단계 넘어가기에 어렵지 않은 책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마치기 좋은 책이고요. 그리고 일러스트레이션도 예쁘지만 이렇게 생생한 이렇게 사진을 사용해서 학습자의 관점에서 볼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책 또한 이렇게 신나는 chant, 그 다음에 노래들이 많이 있어서 좀 음원도 듣기에 굉장히 좋았고요. 부가 자료는 이 밑에 이퓨쳐 링크에 가시면요. Answer key부터 flashcard, 그 다음에 테스트지까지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필요한 부분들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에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딱 한 가지 좀 단점이 있다면요. 선생님들에게는 좀 PPT 자료가 있으면 좋은데 그런 부가적인 자료는 좀 다른 책에 비해 부족한 편이지만 그래도 내용은 굉장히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Hand in Hand하고 좀 비슷한 좀 국내의 책이 있는데요. A-List사의 Boost Up이라는 coursebook 교재도 있습니다. 이 책도 지금 말씀드린 책과 굉장히 비슷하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선택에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외국에서 우리나라 같이 영어를 외국어로 배우는 학습자들을 위해서 만든 coursebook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Let's Go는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 자체는 사실 coursebook의 정석이라고 봐도 되는데요. 다양한 coursebook을 보더라도 다 이 책과 비슷하게 구성이 되었구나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구성 자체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말하기 듣기 중심의 교재이기도 하면서 이렇게 파닉스도 다시 복습할 수 있는 구성, 게임을 통해서 또 발화를 유도하는 구성까지 이 책은 정말 coursebook의 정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도 되게 여러 번 추천을 드렸는데요. 혹시 Let's Go 교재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제가 친절한 교재 사용 가이드도 찍어 놓았으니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정말 가장 큰 장점은요. 중독성 강한 그 chant에 그 다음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 캐릭터까지, 그쵸? 제가 지도하면서도 이 책을 싫어하는 친구를 거의 본 적은 없습니다. 다만 이 책은 약간 reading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recommend한 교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Dolphin Readers 같이 읽어. 그래서 reading 교재를요 추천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reading 부분은 상당히 좀 빠져있는 책이고요. 이 Dolphin Readers 관련해서 또 문의가 많으셔서 제가 나중에 Dolphin Readers 관련해서도 한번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교재가요, oxford 책이잖아요. 근데 oxford 교재에서도요, 또 다른 좋은 coursebook이 있어서 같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Let's Go 교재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되는 유치부 아이들, 그 다음에 초등 저학년 아이들에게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 있는데요. 바로 이 Shine On입니다. 이 책은요, 딱 펼쳐도 단어가 많지 않고 문장이 많지 않아서 아이들이 일단 거부감이 없습니다. 게다가 책을 이제 안에를 보면요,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 색칠을 하거나 오리고 붙이거나 막 이런 약간 미술 활동이 되게 많은 책이에요. 미술 활동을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굉장히 맞는 책이고요. 혹시 미술로 영어를 가리키는 선생님이 계시다면 이 책을 적극 추천합니다. 이 책의 또 다른 장점은 삽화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일러스트레이션도 굉장히 그림이 예쁜데요. 이렇게 진짜 생생한 사진들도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보기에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교재입니다.
외국 교재에서 이렇게 스티커 구성을 찾기 쉽진 않은데요. 이렇게 스티커로 구성되어 있고요. 뭔가 이렇게 바로 잘라서 오려 붙일 수 있는 activity를 할 수 있는 것까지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단어도 picture dictionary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좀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아이들에게 거부감 없이 영어 공부하기에도 좋고 또한 음원도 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쉽게 따라하면서 영어를 익히기에 좋은 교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 또한 Let's Go처럼 뭐 부가적인 CD나 이런 것은 없는데요. 책 뒤편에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웹사이트 가시면 관련 영상이라던가 자료가 있으니까 가셔서 다운받으시면 되는데요. 제가 찾기 번거로우실까봐 여기 밑에 다 링크로 달아드릴게요. 이 Let's Go보다 좀 쉬운 교재가 이 Shine On이라고 한다면 같은 oxford 출판사에서 나왔는데 이 Let's Go의 단점을 좀 보완한 교재도 있습니다. Starlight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요, 사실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에게는 추천하지 않고요. 오히려 영어를 좀 늦게 시작한 친구들 있잖아요. 늦게 시작했는데 파닉스랑 sight word 끝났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 책 뭐 할까? 라고 고민하실 때 참조하면 좋은 책입니다. 국내 출판사의 Hand in Hand. 그 책이 약간 그런 영어도 배우면서 지식도 배울 수 있어서 좋았다라고 한다면요. 이 책 또한 영어와 더불어서 지식을 함께 배울 수 있는 좋은 책입니다. 책 내부에 보면요. 수학, 그 다음에 과학, 지식도 배울 수 있고요. 이렇게 각 나라의 culture에 대해서도 읽을 거리가 있어서 이 책은 정말 네 가지 영역에 굉장히 충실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하기 듣기뿐만 아니라요. 쓰는 영역도 꽤 있고요. Reading, 읽을 거리도 적지 않습니다. 딱 봐도요. 굉장히 촘촘하게 구성이 되어 있죠. 파닉스 끝나고 나서 이제 시작하는 고학년들에게도 맞게 중간중간에 파닉스를 복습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은 프로젝트 수업입니다. 스스로 아이들이 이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의 내용을 정리해서 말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이런 구성들이 너무나 잘 되어 있어서 영어의 기초가 있는 아이라면 저는 이 책을 적극 추천합니다. 다만 이 책은 좀 영어에 자신이 없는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지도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책이라는 아쉬움은 있는데요. 모든 영역이 잘 반영된 coursebook을 찾고 있다라고 하신다면 이 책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국의 oxford 교재가 있다면요. 미국에는 또 제가 좋아하는 compass 시리즈가 있습니다. 미국에 제가 좋아하는 coursebook 시리즈 중에 하나인 Hangout인데요. 듣기, 말하기, 쓰기, 읽기 이 네 가지 영역이 굉장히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내부의 삽화 구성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교재입니다. 영어를 통해서 지식을 익힐 수 있도록 이 책 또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책에 좀 단점이 있다면요. 갑자기 어느 단계에서 책이 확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했는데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내용도 훌륭하고 그 다음에 연어 구성, collocation 구성이라고 해서 그냥 단어만 나온 게 아니라 동사와 그에 맞는 명사 형태를 잘 연결시켜진 이런 collocation 형태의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그것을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런 부분의 책을 원하신다면 이 교재도 하나의 좋은 선택지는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아이들 말하기 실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coursebook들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coursebook도요, 쉬운 coursebook이 있고 조금 어려운 coursebook도 있고 또 영어를 일찍 시작한 친구들에게 맞는 coursebook도 있고요. 조금 뒤늦게 시작한 아이들에게 맞는 coursebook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선택지가 있잖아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들과 함께 교재를 선택하셔서 아이가 좋아하는 교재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요, 음원도 이제 미리 사이트 가면 무료로 다 들어볼 수 있는데요. 제가 밑에 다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먼저 음원 들어보시고 난 뒤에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coursebook 보시면서 이 coursebook은 선생님 좀 교재 사용 가이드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생각되는 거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교재 사용 가이드 찍어서 올려드리고요. 제가 찍어서 올려드리는 것은 진도표까지 함께 같이 드리잖아요. 엄마표 하시면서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부모님들과 아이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